<laughs> 설아게임즈 반응졌네. 댓글도 장난 아니야. 채널 만들기 잘했어.
야, 너는 이게 재밌어? 난 재미 하나도 없는데. 진짜 어이없다.
너 내 채널 한 번도 본 적 없잖아. 그리고 내 채널이니까 당연히 좋아하는 거고 너 빼고 다른 사람들이 다 좋아할걸?
야, 뒷구멍이 맞겠어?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. 아, 근데 아까 전에 그 채널 재밌던데 한번 봐볼까? 그래. <laughs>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? 당장 구독해야지.
어? 뭐야, 공주가 날 구독했잖아? 힝, 지도 봤네. 어때? 내 채널 재밌지? 너만 재밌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다 좋아해. 야, 공주, 너 어제 나 구독했다. 치, 너도 봤냐?
나 아닌데? 다른 사람이 했겠지. 생각 좀 해.
야, 구독하면 무조건 나한테 알림 오거든? 치, 뭐 모르니?
뭐? 그게 알림이라는 거였어? 나 몰랐네. 아, 다른 사람이라니까.
아, 또 거절치네. 아, 홀랑이를 어떻게 할까?
투표는 게시물에서 진행합니다.
그래, 알겠어. 공주, 니 말 믿을게. 그리고 미안.
이제야 사과하는 거야? 그리고 내 말 맞지? 나 네 구독 안 했다고. 너 괜히 거짓말했다가 설랑이들이 다 구독 취소해.
그런가? 네 말이 맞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고마워, 공주야. 아, 배 아파. 똥쟁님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아, 하나 뜨면 똥쟁이라고 놀릴 뻔했네. 이제 빨리 닦고 나가야겠다.
그래, 그렇다니까.
어? 이건 공주 목소리인데.
네가 진짜 내 말 믿었다니까?
이거 내 얘기잖아.
아, 그래. 내가 혹시 모를까봐 녹음 딱 해놨다니까. 아, 진짜 내 연기 실력. 아, 곧 점심이니까 이따가 얘기해줄게. 아, 녹음도 보여줄게.
감히 날 속였겠다? 홀랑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?
투표는 게시물에 해주세요.
자, 스프. 아, 그리고 너희들 꼭 숙제해와라. 요즘에 너희들 안 하잖아. 알겠지?
야, 공주, 너 화장실에서 내 뒷땅 까더라. 사과해, 얼른.
야, 김설아, 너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?
증거? 그럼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건 이거 뭔데?
그래, 했어. 그래서 뭐 사과하라고? 그럼 어쩌게, 사과는 먹는 건데.
으, 끝까지 용서해 주려고 했는데 홀랑이를 어떻게 할까?